비석 산지에서 재미있는 수석을 한번 봤습니다. 이중석 변화석으로 참 재미있는 수석이네요. 여기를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칼라가 이렇게 들어있죠. 이렇게 물결 치듯이 위에 다른 석질로 되어 있는데 변화가 이렇게 먹어 있고요. 양쪽 모두 다 똑같이 여기가 좀 더 보기가 좋네요. 이렇게 벌집형으로 변화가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먹어 있습니다. 음각으로 되어 있네요. 여기 무늬가 이렇게 참 재밌게 생겼습니다. 저도 탐석지에서 이런 모습은 처음으로 보게 되네요. <laughs> 거꾸로 한번 볼까요? 밑바탕이 좋아요. 밑바탕이 좋고 우연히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. 참 재밌는 수석입니다. 여기는 돌이 이렇게 원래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묘한 그런 분위기가 나네요. 재미도 있고 뭔가 애착이 가는 그런 수석이 아닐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이런 모습을 여기서 보게 되네요.